감시기지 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.
요즘 감기 메타야? 백화점 사람들 여럿 보냈어.
<laughs> 근데 어쩔 수 없어.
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뭘 해볼까, 나, 아, 아.
그럼 이거 아케이드 나오지 않았나? 그 정케인슈타인?
어, 나왔어.
어?
좀 이따 정케인슈타인이나 해야겠다.
어, 부럽다.
나쁘지 않은데?
케인슈타인?
맞아. 다들 뭘 픽하실 겁니까?
아니면 와나비님이 겐지를 해주세요. 왜 그리가 나올게요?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여길 다시 보게 될 줄은 몰랐네.
그러면 그냥 젠야타로 할게.
공격 시작.
다섯 발 컷. 아, 이거 빡칠 거면 게임 빼고.
다시야, 제가 할걸? 그런 형이가 제일 고에너지다.
안녕하신가?
5, 4,
<laughs>
그럼 제가 나가드리고 저 때문에 분위기 깨지면.
아니야. 너 형한테 말을 왜 그따위로 하냐.
아, 뭐.
장난치 형 무한하게.
아, 형한테 한 거 아니에요. 다 같이 말한 거예요.
뒤에, 뒤에 고릴라?
엄
이거 어디?
우리 겐지랑 윈스턴 없어요.
우와, 이게 왜?
우리 메카도 없어요? <laughs> 나도 없어질 것 같은데, 그거
메카 없어요.
나도 없어질 것 같아. 아, 아직 없어지진 않았어. 아, 이 원숭이!
그랬더니 나 다 던졌어.
원숭이 부조화! 겐지 부조화! 아, 얘 용검 꺼낸다요!
죽었다요.
아, 나도 집 앞에서 죽어서 뭔가 근데 맘 아리네.
예.
이 루시오 원일이란 말이지. 보이라고.
저거 한 대.
얘 부조화 걸어놓기. 그 다음 원숭이 부조화 걸기. 루시오 부조화 걸고 싶어. 뒤에 베스트 몽키다 불어.
메스망이 빡쳤어요.
루시우 부조화 실패. 아, 씨. 모이라 부조화.
모이라 컷.
아, 그 눈앞에 부조화. 원숭이 부조화. 원숭이 부조화.
이거 윈서 이거 왜 겐지 개피, 겐지 개피.
뒤에 트레. 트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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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레 겹쳐 빠졌어요.
그래, 빠졌어.
트레 부조화.
트레 터널, 터널, 트레 터널, 나이스. 앞에 거 다 잡아요.
아임, 아임.
우리 다 살아있으니까 앞으로 나와요. 앞으로 나와.
아임 초월. 원숭이 부조화. 그 다음 모이라 부조화. 너 부조화.
모이라? 어, 나이스.
뭔가 뒤에 하나 남아있었는데? 아니야.
겐지 좋아.
나 겐지가 나 좋아해.
저 겐지 부조화.
아, 그래요?
빠졌어요. 겐지 부조화.
아, 진짜 힐 받아, 여기.
맥크리 위에 공을 안 해.
앞에 루시우 부조화. 원숭이 부조화로 바꾸고 싶은데 방금 때문에 못 바꿔.
신박한 맥.
이거 그냥, 저 루시우 부조화 달아줘요. 루시우 부조화.
아! 빡치네.
겐지 부조화.
아, 잡을 수 있었는데.
이 뒤에 원숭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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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숭이.
베스트 몽키.
아, 초월이야. 네 얼굴.
초월이야, 네가 초월했는데 나한테 와. 나한테 와.
겐지 네 얼굴 초월이야. 좋아. 아싸, 우리 겐지 용검.
아, 잠깐만.
니네 초월 없어. 원숭이 부조화, 베스트몽키 부조화.
아, 또 죽였어.
짤짤짤짤. 저거 앞에 풀짝 있는 애 부조화. 바퀴벌레 새끼 잡아버려요 저거 양아치. 나 이제 엄마한테 혼나겠다 좀 있어.
응, 그럴 것 같아.
앞에, 앞에. 우리 다 살아있으니까 앞에 거 잡아요.
아, 앞에 부조화, 부조화, 부조화. 아, 루시우도 부조화. 저것도 잡아주면 내가 좋아드림.
잠깐만, 몽키.
안 돼, 저거? 저거 안 돼? 아하.
다 잡았어요. 다 잡았어.
아, 베스트몽키 부조화.
아, 아깝다.
겐지 부조화.
겐지, 겐지.
봐봐, 우리 개 잘하잖아. 아, 잠깐만, 아파.
왼쪽 위에 원숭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, 느낌인 것 같은 느낌인데?
아, 뭐야. 느낌이.
뭘 재웠는데?
어? 나 뭐 부조화 맞췄는데 뭐 맞췄는지 모르겠어. 아,
고릴라.
원숭이 뒤진다.
원숭이였어.
베스트 몽키, 베스트 몽키.
100원 부조화, 100원 부조화.
겐지 남았다.
뚝배기 한 대, 뚝배기
야, 겐지 나랑 눈
털
한 대.
마주쳤어.
빠졌어요. 빠져요, 그냥.
아, 나 죽어. <laughs> 겐지 질풍참도 왔어.
우리 아나 죽겠다. 가지마!
아,
아, 우리 아나 죽었다.
일단 힐러 없으니까 다시 한번 모였다 가죠.
자, 여기 앞에
힐만 받아가죠.
아,
대기하고 있어요.
힐 받아가죠.
상대 둠피 나왔어요.
미세하지만 나름 열심히 넣고 있어.
상대 둠피 나오고.
미안해, 디바가 터질 것 같아. 아, 잠깐만, 누구 주지?
우리 아나 살아났어.
우리 디바 줄게요. 우리 겐지 좋아!
부조화 말해주세요.
아, 맥크리.
P200짜리 아무나한테 부조화 달아줘요.
둠피, 둠피. 둠피 개피.
둠피 부좋아, 둠피 부좋아. 원숭이 부좋아, 우선.
이거 방벽 때문에 안 보이거든요?
나 헬멧 넣어놨어.
부조화, 걔 부조화, 걔 부조화, 걔 부조화.
여기.
탑 펴고 있는 애 걔.
오.
나 그거 있다? 초월.
초월 있으니까 이거 초월 석양 가자, 초월 석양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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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자리 잡아, 자리 잡아. 고다시 자리 잡아.
근데 방벽만 부숴주면 돼, 방벽만.
근데 어디 있어?
뭐야?
둠피 부조화, 둠피 부조화.
지웠어?
아, 초월이야! 야, 새끼야!
나,
Nice, nice, nice.
오면 너네 젠야타한테 써달라 해!
막 쓸게요.
부조화.
석양 써요.
루시우 부조화, 루시우 부조화. 아하, 터쳤어. 원숭이 부조화. 나 터져, 나 터져, 나 터져, 나 터져. 나 진짜 터져.
나 힐러 있어. 힐러 있어. 방금 거.
쟤 너무 아파. 원숭이 계속 부조화.
석양 어디야?
석양 어디지?
지웠어.
어머. 저 석양
석양
안 돼.
박으려고 하다가.
아, 둠피 부조화.
안 돼. 안 돼.
살려줘, 누나.
나 살려줘, 제발.
살려줬어.
겐지 부조화, 겐지 부조화. 저거 뚜껑 터져.
잡았어.
아, 나 살려줘!
루시우 부조화. 나 뚜껑 터져.
맥크리, 맥크리.
나 터졌다.
오빠가 걱정 안 해.
윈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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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윈선 잡고, 윈선 잡고. 윈선 잡고, 젠야타
잠깐만, 얘들아, 나 장전이야.
우리 두 명 없어, 두
장전이라고.
잡고, 루시오 잡으면 돼요.
명 없어.
나 장전이라고.
어려울 거 없어.
이거 방금.
우리 두 명 없어.
이거 나노 한 번만 아껴줘요.
아. 에?
나는 요번에 나노 겐지 없어, 나노.
나노, 자기 용검 차니까 나노 달라는 거야, 이따가.
아. 계속 들고 있었어요.
말.
좀 타이밍이 안 맞아서 그렇지. 쓰실 때 말죠.
아, 우리 고다시 던져요.
원래 던졌어요.
얘네 젠야타 초월 빠졌나?
뭐야, 이 시체.
아, 분위기 되게 좋았는데 너 때문에 터졌잖아.
이거 윈선이랑 디바랑 젠야타 물어줘요, 젠야타. 둘이 같이.
젠야타 알았어.
나 이제 초월 돌거든요?
2층에 윈선. 가자, 가자, 가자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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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아니, 그렇게 뛰면 안 되는데?
겐지도 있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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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나 jump pack 없어, 지금. Jump pack 없어. 뒤에 둠피, 뒤에 둠피.
두비 부조화, 두비 부조화, 저, 뚝배기 또 대가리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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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나 젠야타 뛴다, 젠야타
젠야타, 젠야타
나
뛴다.
뛰어, 젠야타 뛰어.
P16이야, 나 P16이야.
젠야타 개피, 젠야타 개피.
뽕 주세요, 뽕 주세요.
나 초월 켜 바로.
아, 젠야타 서로 안 빠졌다.
깜짝이야. 아.
얘네 힐러 두 명 다 없어, 힐러 두 명 다 없어.
우와, 대박.
나이스, 초월 나이스, 완전 nice.
배분하면 너도 초월 켜.
Nice, nice.
Nice, nice.
Nice, 완전 나이스, 완전 nice.
부조화 걸어놓고. 나 죽어.
Nice. 완전 나이스.
뭐야, 석양 먹었어요?
석양 오른쪽, 석양 오른쪽. 아, 이거 이기겠는데? 겐지 봐줘, 겐지 봐줘. 아, 끝났어!
<laughs> 위님 캐리했다.
너무 좋아.
Nice, nice.
<laughs> 네, 저장하십시오.
자폭 나이스.
이거 근데 딱 자폭 쓰면은 애들이 피할 데가 없었어요. 아, 나 드디어 이 하이라이트 나왔다. 나 이거 너무 쓰고 싶었는데. 아, 나 고다신이 친삭할래.
이 판에 초월 5번 켰는데 겐지궁 5번이었어.
아, 궁 잘못 날려가지고 심장 쫄깃했네.